안녕하세요, 허니림입니다. 무더워지는 요즘 어딘가로 떠나고 싶으실 때 꿀미님들의 소중한 시간을 지켜드리는 채널 허니림의 꿀미담을 이용해보신 건 어떠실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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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 드시겠습니까? 아무리 눈을 가려봐도 보일 건 보이는 법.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아무것도 하지 않는 허니림. 카페는 아메리카노, 단지 그것을 먹기 위해 가는 곳. 그런 제 눈에 확 들어온 곳, 씨 엄마. 엄마.
진주나 경상도에서 엄마를 예, 방언으로 부르는 엄마, 친근하고 푸근하게 그냥 엄마 어떤 놈 이제 시 엄마가 됐습니다. 시 엄마 되다 보니까 이 시 엄마가 하나고 그러신 분들도 있고, 예, 에피소드들이 있습니다.
<laughs> 우리 엄마, 씨 엄마 다 재밌네요. 카페 옴마. 이천십팔 년에 시작된 진주에서 가장 화려한 색감을 뽐내는 괄비탕 빙수가 있는 진주의 hot place입니다. 고기라면 아주 사랑하는 저, 이런 저를 고이 길러주신 사랑하는 저의 엄마께서 늘 권하시는 것이 바로 이 과일입니다. 제발 과일 좀 먹어라. 채소라. 잘 안 먹지? 과일이 많으니 와서 가져가. 그런데 가져가도 안 먹을 거지. 네, 본디 저는요, 과일은 먹으면 살이 찌고 냉면은 먹어도 살이 안 찌고 채소는 씹기 힘든데 고기는 그냥 녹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네요. <laughs> 제가 말해놓고도 좀 그렇네요. 그런데 여러분, 어느 순간부터 자연을 즐기는 것이 좋고 향긋한 과일들이 아주 기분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웬 과일 가게냐고요? <laughs> 지금부터 카페 옴마의 시그니처 괄비탕 빙수의 꽉 찬 완성도와 함께 어떻게 이렇게가 가능한 것인지 그 매력을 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카페 옴마는요, 매장에 들어서면 말 그대로 카페입니다. 커피 마시고 대화하고 뭐 그런 곳이요. 그런데 그건 후문에서 들어섰을 때의 이야기고요. 이렇게 정문, 정문을 이용하시면 사뭇 다른 느낌이 옵니다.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 촬영 당시의 날짜는 칠월 이십일, 주문은 괄비탕 빙수입니다. 아, 왜 괄비탕이냐고요? <laughs> 들어보세요. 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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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 <laughs> 과일이 한 그릇에 영양 만점 갈비탕처럼 푸짐하게 나온 데서 괄비탕이라 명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릇도 번쩍번쩍 마치 보양식이 들어있는 듯한 식기를 쓰셨는데요. 아, 빨리 먹고 싶어요. 현기증 나요. 아, 이분은 너무 아름다우셔서요. 한 번쯤 이렇게 살아보고 싶다는 안타까운 욕망의 발로이니 귀엽게 봐주세요. 괄비탕 빙수. 과일은 우리의 몸을 이롭게 하는 파이토케미컬이 듬뿍 들어있는 음식입니다. 우리 괄비탕 빙수, 영양 가득한 과일 산처럼 쌓여져 있습니다. 요리 보고 조리 봐도 과일의 종류가 다 다릅니다. 다채로운 색만큼이나 영양분도 다채롭죠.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top 부분은 초콜릿, 체리, 포도, 방토 이렇게 네 가지가 있네요. 네? 방토요? 방울, 토마토, 줄여서 방토. <laughs> 첫 번째 면은요, 메론, 참외, 수박, 파인애플 그리고 용과가 보입니다. 총 다섯 가지의 과일. 두 번째 면은요, 키위, 살구, 천도복숭아, 복숭아 그리고 오렌지가 있습니다. 총 다섯 가지의 과일. 그래서 토탈 약 열네 가지.
이거는 뭐 만들게 된 계기는 기존에 이제 팥빙수는 있었는데 거기다가 다양한 우리 과일들을 넣어가지고 좀 더 푸짐하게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싱싱한 과일들을 맛보시고 구매로 이어지는, 코로나 때문에 작년부터 저희가 배민을 시작했었는데 많이 드시고 배달도 또 드셔보신 분들은 또 직접 오셔가지고 드시고 또 과일 구매하시고.
맛있게 드시지? 고맙습니다.
어, 풍성합니다. 처음에 이렇게 국자를 세팅해 주시는데요. 높은 문턱에 엄두가 안 나서요. 스푼으로 살살 과일을 먼저 맛본 뒤 섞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좀 하다 보면 속에 있는 팥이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됩니다. 숟가락으로 하시지 마시고요. 국자를 쓰시면 되는데 어, 팥과 얼음, 과일이 다 섞여져 버리면 더 이상 과일 자체의 맛을 보긴 어렵겠죠. 그래서 저는 제철 생과일들의 맛이 어떤지 향과 식감을 충분히 맛보시고 섞으시는 것을 권해드리는데요. 철마다 나오는 과일의 종류는 무척 많은데 우리가 사려고 할 때 여러모로 과감히 구매를 하긴 좀 어렵죠. 과일값 무지 올랐습니다. 하나씩 요즘 트렌드를 맛보면서 무엇을 사야 맛과 건강 그리고 최대치의 만족감을 얻을 수 있을지 가성비와 가심비를 함께 얻을 수 있는 최적의 과일은 무엇인지 생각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채롭게 먹고 싶어도 저장이 어려운 경우가 있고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쉽게 접근이 어려울 때면 가벼운 마음으로 기분 좋게 나서셔서 오늘은 괄비탕 한 그릇 하자 하시며 방문해보시면 어떨까요? 어, 수북합니다. 먹다 보면 음, 좋은 것들이 내 몸을 채워주는구나 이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보통 카페에 가시면 생과일 주스, 과일 빙수 이렇게 과일이 들어간 메뉴들을 보면 한정적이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과일의 종류가 적거나 주스로 주문 가능한 것이 있고 현재 준비가 어려운 것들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매일매일 꾸준히 팔리지 않는 이상 재고 관리가 무척 어려운 것이 이 과일입니다. 예측이 어렵죠. 과일은 조금만 지나면 물러지고 맛이 변하거나 최악의 경우 변질되어 버리거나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린 잘 알죠. 이 빙수를 먹기 삼 일 전 카페 옴마의 괄비탕 화채를 먹었었는데요. 빙수와 마찬가지로 신선하고 푸짐한 과일 듬뿍 화채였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빙수는 직접 만드신 국내산 팥앙금이 듬뿍, 아 팥앙금 달지 않고 맛있었어요. 계피향도 살짝 올라오더라고요. 차가운 빙수와 따뜻한 계피 궁합이 좋죠. 그리고 화채는 달달한 딸기 우유 듬뿍 이 차이였습니다. <laughs> 딸기 우유 넉넉하니까요. 이렇게 김이상궁에게 좀 주시면 됩니다. 상하면 버려지거나 안 팔리면 버릴 수밖에 없는 신선도가 최우선인 과일, 로스율이 있을 수밖에 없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 그때그때 과일을 공수하는 것일 텐데요. 하지만 조금씩 들여오면 과일의 원재료값 자체가 높아져서 이 이만 원으로는 이 퀄리티 유지가 어려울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더군다나 빙수의 경우 중앙시장에서 직접 공수한 국내산 팥으로 직접 앙금을 만들기 때문에 원가 후덜덜하네. 이 메뉴가 어떻게 이렇게 계속 유지가 되지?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던 찰나! 네, 맞습니다. 가게 한켠에 당당히 자리 잡은 세상에 색보정 일도 필요 없는 형형색색 향긋한 이 과일들, 그저 빙수를 담기 위해 전시된 것이라 하기엔 제대로 각 잡힌 실한 특가 상품들 즐비하고 취향 저격 말랑이 복숭아.
아, 품종이 이게 딱딱한 복숭인데 그 유명이라고 이거 맛있어요.
네, 여기 딱딱이라고 친히 적혀있네요. 아우, 읽지도 않고.
얘는요? 얘는
이거는 딱톡인데 약간 쫀득한 맛이에요. 홍백도.
품종이 다 다른 애들이에요.
네, 다 달라요. 네.
와, 슬슬 이 카페 옴마의 실체가 느껴지시나요? 매미 소리만 가득한 것이 아니라 싱싱한 과일이 가득한 곳, 과일 빙수, 과일 화채, 과일 바구니, 과일 도시락, 컵과일! 과일 판매점과 함께하여 즉각적으로 과일 공급이 슈슈슉 되는 최고의 판로가 확보되어 있는 곳! 그래서 자신있게 진한 생과일 주스도 원 플러스 원으로 내어놓으며 우리 집 과일 대박, 핵신선, 핵꿀맛, 지대 프로모션 제대로 할 수 있는 곳! 그것이 바로 이곳 카페 옴마의 특특 강점입니다. 아, 특이 하나 빠졌네요. 특 쓰리 포지티브입니다. 왜냐? 중앙청과 삼십오 번, 약 삼십 년 경력의 과일 도매업 노하우가 카페 옴마에겐 있기 때문이죠. 오랜 시간 삼십오 번의 과일과 함께 해온 단골 고객님들과 밴드를 통한 공동구매 진행, 그로 인해 많은 양, 낮은 경매가, 이것이 가능하기에 핫한 평거동에서 아주 질 좋은 과일들을 매우 매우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은 제가 약 칠 년 전에 처음으로 용과라는 것을 선물 받았었는데요. 알고 보니 이곳 중앙청과 삼십오 번에서 구매한 것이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이 년이나 신기하죠. 카페 옴마. 사실 이곳을 이천팔 년 시작된 카페이자 괄비탕 빙수, 괄비탕 화채 맛집이라고 하기에는 넘치는 점이 매우 많습니다. 질 좋고 싼 과일은 중앙청과지. 이것은 예나 지금이나 맞는 말일 테지만 중앙청과에 준하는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과일들이 이곳 카페 옴마에 있습니다. 평거동 인근에 계신 분들은 멀리 가지 마시고요. 카페 옴마로 오시면 됩니다. 와, 싸게 나왔다 싶은 특가 상품들. 저 역시 이날 방울토마토 이 킬로그램짜리를 특가로 팔천 원에 구매했는데요. 당시 마트가가 만 오천 원이었죠. 제가 사려다가 혹시 해서 안 샀었거든요. 물론 이후로 마트에서의 가격도 안정화된 듯 보였지만 카페 옴마의 특가 이벤트가 매력적인 것임에는 틀림없다 여겨집니다. 음, 이제 좀 제대로 뛰고 걷는 네 살짜리 아이가 알고 보니 삼십 년 넘은 헤비급인 줄 누가 알았겠어요. 빙수 클리어, 화채 클리어, 천도복숭아 생과일 주스 get, 웰빙도 get, 안티에이징 모드 가동! 자신감 넘치는 싱그러운 가득 원 플러스 원 생과일 주스 이벤트, 질 좋고 합리적인 과일 구매에 대한 높은 접근성. 어, 사장님 왜 이러시나요? 십 불 정도의 매력적인 특가 진행, 과일을 테마로 한 정성 듬뿍 건강 up 메뉴들 어떠세요? 이래도 카페는 카페지 하실 수 있을까요? 아, 한 가지 더 있네요.
둘, 사과, 포도, 포살, 딸기.
이게 딸기라고요?
어.
애들 과일 교육시키기도 엄청 좋습니다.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정말 건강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 하루였어요. 오늘은 진주에서 가장 멋지게 가장 화려하게 과일들이 토핑되어 있는 카페 옴마의 괄비탕 빙수와 화채를 보여드렸는데요. 건강한 음식을 함께 나누는 사이만큼 소중한 건 없습니다. 오늘 바로 옆에 있는 소중한 누군가가 하품 한번 하는 모습을 보신다면 자리 툭 털고 일어서셔서요. 가자! 고! 카페 옴마! 하시는 시간을 꼭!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카!
카스 한 잔도 좋고 페리 한 병도 좋지만 옥방지게 과일 한 가득 갈아 넣어서 맛이 피모 이게 바로 따봉!
페! 옴! 마!
진주 과일의 모든 것 카페 옴마!